여보세요?
네.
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했다고 소리할 때 당신 옆에서 빙글빙글 울고 자빠졌었지?
누가 그럽니까? 난 그런 적 없어요.
하는 집 와서 씨발년아.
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.
야, 씨발년아.
아니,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, 네, 우리 잘 하도록 해요. 아우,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.
씨발년아.
아유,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.
씨발년아, 내가 얘기 말라니까 녹음해서 공개해봐.
예? 아니, 뭐 녹음 안 해요. 아유, 치사스럽게 설사 녹음을 한다 해도 공개 안 해요.
칼로 니, 니 친정 엄마 씨발년아, 니, 니 구멍 찍으면 좋겠니?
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러고 삽니까?
야, 이 씨발년아.
나는 너처럼 욕 안 해. 그러고 살도록 하세요, 시장님. 끊겠습니다.
야, 씨발년아.